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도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들어왔고요. 카니발 4세대 프레스티지 등급 중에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스펙부터 말씀드리자면요. 기아자동차 카니발 4세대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1년 등록 2022년식 10만 9천 킬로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성능 기록부 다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격 말씀드리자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가지고 왔습니다. 2190만 원에 이렇게 나와져 있으니까요. 끝까지 영상 보시고 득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색상은 흰색 색상이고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2022년식부터 외관이 이렇게 바뀐 거 아시죠? 그래서 또 연식 바뀐 차량으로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전체적인 그릴 사용감 전혀 없고 앞에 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져 있어서 아래 레이더 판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라이트 데일라이트 보시면 완벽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상태 완벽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보시면 조금씩의 흠집은 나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18인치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조금씩의 미세한 흠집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후면부 썬팅지 울거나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관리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텐데요. 뒤쪽에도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시트 상태도 깔끔하고요. 이렇게 내리면 네, 뒤에 보셔도 관리 상태는 조금 훌륭하지만 뒷좌석에는 조금 이렇게 사용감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고 뒤쪽 테일 램프도 깨지거나 흠집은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네, 외관 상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프레스티지 중에 auto sliding door가 빠진 차량들이 많아요. 근데 이 차량은 auto sliding door까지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고 뒤쪽 공간에도 이렇게 보시면 네, 차량 상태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네, 부드러운 엔진 소리 들을 수 있고요. 여기 계기판 키로수 10만 9,182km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왼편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모드 버튼 들어가져 있습니다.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룸미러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기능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가운데 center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선명한 화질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로 미디어 누르는 버튼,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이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터치식으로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driving mode, auto hold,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여기 핸들 열선, 전자 파킹 센서, 오토 스탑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컵홀더와 콘솔박스 깔끔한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2022년식에 10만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유사고 차량이지만 가격 정말 훌륭하게 잘 나와져 있으니까요. 이 차량 구매를 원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